난 엄마 품에 너무 좋아. 엄마한테 있을 거예요.
아유, 나도 한번 안아보자.
아, 엄마 옆에 있을 거예요. 아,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어이구, 이리 와봐라. 내가 한번 안아볼까?
안 돼. 아, 난 엄마 옆에 있고 싶은데 너무 힘들어. 이렇게 힘든데 어떻게 기뻐해요? 말 좀 해보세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성경 말씀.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야고보서 1장 2절 말씀. 아멘.
전도사님, 야고보서를 쓴 야고보는 누구예요? 궁금해요. 형, 나는 힘든 일이 있으면 싫어. 기쁜 일만 있으면 좋아. 나도 그래. 힘들면 숨고 싶잖아. 그런데 전도사님, 그런데 힘든데 어떻게 기뻐할 수가 있어요?
유치부 친구들 안녕. 우리 친구들 이번 주부턴 야고보서를 나갈 거예요. 그런데 야고보서는 누가 썼을까? 맞아, 야고보가 썼어요. 그럼 야고보는 누구일까? 예수님의 형제, 예수님의 동생이야. 야고보는 이렇게 예수님과 함께 살면서 형, 형 이렇게 불렀겠지? 그런데 이렇게 같이 살면서 서로 잘 모를 때가 많아. 가족이라서 다 잘 아는 것은 아닌 것 같아. 야고보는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 예수님을 믿지 않았어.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형, 그렇게 집에 있지 않고 돌아다니면서 숨어만 있지 말고 모든 사람들에게 드러내서 기적을 베풀어서 형이 누구인지 좀 알려줘. 그리고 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예수님의 친척들이 있었겠지? 그리고 예수님을 가까이에서 보는 사람들도 있었겠지? 그런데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복음을 전하러 다니면서 전하고 있을 때 이렇게 말하는 거야. 예수가 미치지 않고선 어떻게 저럴 수가 있어? 정신이 온전하지 않아. 가족이라도 친척이라도 이렇게 예수님을 모르는 것 같아. 야고보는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 예수님을 믿지 않았어. 그런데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나서 예수님이 3일 만에 부활하시고 그리고 마음에 성령님이 오시고 나서부터 예수님을 알아보기 시작했어. 어? 우리 형이 진짜로 하나님의 아들이었구나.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었구나. 그때서야 예수님을 믿기 시작했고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했어. 그 당시 야고보가 있던 그 당시에는 로마라는 큰 나라와 그리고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기 시작했어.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너희들에게 일자리를 줄 거야. 그리고 너희들이 이 예루살렘 밖을 떠나지 않도록 너희들을 지켜줄게. 그렇게 말하는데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기 위해서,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 예루살렘 바깥으로 흩어지기 시작했는데 그 생활은 너무너무 힘들었어. 가난하고 힘들고 돌아다니면서 살아야 됐거든. 이렇게 나는 예수님 믿기 위해서 난 이런 고난도 어려움도 이겨낼 거예요 하는 그 사람들에게 오늘 이렇게 야고보가 편지를 쓰기 시작했어. 어떤 편지를 쓰기 시작했을까? 이렇게 힘든 사람들한테 무엇을 알려주고 싶었을까? 우리 야고보서로 쑥 들어가 보자.
우리 친구들 6살, 7살이 됐잖아요. 이렇게 하루하루 지내다 보면 우리 친구들에게도 어려움이 닥쳐올 거야. 어려움을 만나기도 하지. 근데 이 어려움을 만날 때 예수님은 우리가 어떻게 하기를 원할까? 난 어려움 싫어. 나는 어려움을 만나는 건 너무 싫어. 매일 기쁜 일만 일어났으면 좋겠어. 어려움이 오면 나는 숨어버리고 싶어. 어려움은 나에겐 잘 안 맞아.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 하지만 이렇게 어려움이 오면 정말 예수님은 우리가 어떻게 하길 원할까? 오늘 야고보는 야고보서에서 편지를 썼어. 얘들아, 너희들 가난 때문에 또한 힘들지. 예수님 믿는 것 때문에 너희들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힘들고 가난한데 너희들 그렇게 어려움을 만나면 기쁘게 여겨라. 축하해줘라. 여기 앉아있는 유치부 친구들아, 너희들 어려움과 힘든 일이 생기면 기쁘게 받아들여야 돼. 근데 어떻게 그럴 수 있지? 정말 그렇게 할 수 있을까? 우리 그림 한번 볼까? 산꼭대기에 있는 나무와 산 아래에 있는 나무가 있네. 두 나무 중에 어떤 것이 튼실해 보이니? 두 나무 중 산 아래에 있는 나무가 조금 튼실해 보인다. 그지? 저 산꼭대기에 있는 나무는 비바람이 불고 태풍이 일고 햇빛이 쨍쨍 내리니까 힘들었나 봐. 그런데 갑자기 엄청 한 번도 만나보지 못한 센 바람이 아주 큰 태풍이 불기 시작한 거야. 한 번도 만나보지 못한 코로나를 만난 것처럼 말이야. 그런데 산 아래에 있는 나무가 홀라당 뿌리채 뽑혀서 넘어져 버렸어. 어? 엄청 튼실해 보였는데 어떻게 된 거지? 산꼭대기에 있는 나무는 비바람과 태풍에 넘어지지 않기 위해 뿌리를 깊이 깊이 내려버린 거야. 하지만 산 아래에 있는 나무는 난 괜찮아, 괜찮아. 뿌리를 내리지 않아도 되거든. 큰 바람이 갑자기 와버리니까 뿌리채 뽑혀버려서 발라당 넘어지고 만 거지. 어머, 비바람이 그 나무가 뿌리를 깊게 내릴 수 있게끔 도와준 거야. 도움이 되었던 거지. 그런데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우리에게 오는 이 어려움들도 우리가 믿음의 뿌리를 깊숙이 아래로 내릴 수 있게끔 도와주는 거래.
아, 나는 어려움이 오면 꼭 참을 거야. 나는 참고 말 거야. 그런다고 진짜 잘 참아질까? 난 참고 싶지 않을 때도 많잖아. 그럴 땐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럴 땐 이렇게 하는 거야. 전사님 따라서 해봐. 고개를 드는 거야. 고개를 들어서 하늘을 바라보면 돼. 하늘을 바라보면 크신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고 그 하나님을 보면서 기도하고 그 하나님을 보면서 이겨내는 거야. 잘 안 된다고? 맞아. 잘 안 될 때도 있어. 그래서 성경에 어떻게 말했냐면, 얘들아, 너희들 어려움이 올 때 이렇게 해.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라. 그리고 지혜를 구하면서 믿음에 흔들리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주실 그 지혜를 구하렴. 이렇게 말씀하셨어. 전도사님도 정말 정말 눈물이 많이 흘릴 정도로 힘든 날이 정말 많았어. 그래서 전도사님도 도망가고 싶었지. 자꾸자꾸 전도사님 생각과 전도사님 눈이 자꾸 어려움만 바라보는 거야. 그래서 마음속으로 나는 왜 이렇게 힘들지? 눈물이 나. 난 못 참을 것 같아. 난 이해가 안 가. 그리고 나서 고개를 조금씩 들어보면서 하나님은 나를 지금 보고 계시는데 뭐 하고 계실까? 하나님은 어떤 뜻이 있을까? 하나님 나를 도와주길 원하실까? 자꾸 자꾸 하나님한테 집중하고 하나님 마음을 어떻게 하면 알 수 있을까? 자꾸 관심을 갖다 보니까 하나님의 그 넓은 사랑, 하나님의 넓은 마음을 알 수 있는 지혜가 생기기 시작하는 거야. 와, 이 지혜 똑똑해서 생겼을까? 아니야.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니까 하나님 마음을 알 수 있는 마음이 전도사님 마음에 생겨버린 거지. 그래서 전도사님이 하나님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참아지는 거야. 이겨지는 거야. 그래서 지금은 어떤지 알아? 조금 믿음이 더 커지긴 한 것 같아. 그래서 그 하나님 생각하면 이렇게 좋아. 하나님을 너무너무 사랑해. 우리 친구들 어려움이 오고 힘들 때 우리 친구들 고개를 숙이고 눈물 흘리지 말고 고개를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자. 그리고 더 하나님 앞에 꼭 붙들고 하나님만 더 강하게 붙들면 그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시고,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잖아. 그러니까 그 하나님은 우리를 도와주시길 원해. 하나님은 구두쇠가 아니야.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 아버지래.
우리는 어떻게 하면 된다고? 하나님만 더 바라보고 하나님을 더 꼭 붙들면 우리는 어려움을 조금씩 조금씩 이겨낼 수 있을 거야. 그러다 보면 기쁨이 막 생겨난대. 우리 그렇게 될 것 같지? 그래. 이걸 위해서 야고보가 야고보서를 이렇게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쓴 거야. 우리 기도해 볼까? 기도하자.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어려움이 올 때 난 너무 힘들고 난 이 어려움이 싫어. 도망갈 거야. 그렇게 생각할 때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눈물 흘리고 어떨 땐 하나님 앞에서 삐지기도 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을 더 많이 바라보고 하나님을 더 붙들고 하나님을 우리를 도우시기를 간절히 원하는 그 하나님의 그 사랑을 더 많이 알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말씀 적용놀이는 남선우 가족이 진행합니다. 오늘 전도사님 설교 제목은 힘든데 어떻게 기뻐해입니다. 힘든 일이 올 때 예수님을 바라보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라며 말씀 적용놀이를 해볼게요. 오늘 말씀 적용놀이는 둘씩 짝지어 함께 눈싸움을 하는 거예요. 누가 더 오래 눈을 깜빡거리지 않고 오래 참는지 한번 놀이해봐요. 선우와 가은이 누나가 오늘 한번 해볼게요. 자, 눈싸움 준비 시작! 선우 깜빡거렸어. <laughs> 오늘은 가은이 누나가 잘했네요. 이렇게 가족끼리 재미있는 놀이 해보세요. 안녕!